다 함께 묵도하심으로 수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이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예일교회 성도님들, 이 시간 이 새벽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과 또한 기도 가운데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삶의 힘과 용기를 얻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과 깊이 사귐이 있는 그런 귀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마음 안에 간절한 소원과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또한 나아갑니다. 우리를 멸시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며 천하 그 어떤 것보다 우리를 소중하게 여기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이 시간 느끼며 또한 우리의 기도의 제목 가운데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베드로후서 2장 3장 그리고 요한일서 1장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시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에 두어 심판 날까지 지키시며
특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서 행하며 주관하는 이를 멸시하는 자들에게 형벌할 줄 아시느니라. 이들은 당돌하고 자긍하며 떨지 않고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하거니와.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주 앞에서 그들을 거슬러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너희와 함께 연회할 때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고 놀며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그들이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니라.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요한일서 1장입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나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베드로후서는 소아시아 지역 교회에 침투해온 거짓 교사들을 경계하라는 경계의 서신서입니다. 앞서 바울 서신서에서도 거짓 교사들에 대한 언급이 참 많이 나와 있는데, 초대교회 당시 아마 각 지역마다 이 교회를 무너뜨리려는 이 거짓 세력들이 참 활개를 쳤던 것 같고요. 사도 베드로가 이 편지를 보낸 소아시아 지역 일대의 교회들에도 거짓 교사들이 참 많이 침투해서 성도들을 혼란에 빠뜨렸던 것 같습니다. 먼저 베드로후서 2장에서는 이 거짓 교사들이 믿음이 굳세지 못한 초신자들에게 이 마치 아프리카 초원의 사자들이 어린 사슴을 잡아먹듯이 그들에게 달려들어서 너희 그 경건에 힘쓰지 말고 힘들게 살지 말고 그저 오늘 하루의 즐거움을 위해서 육체적 쾌락과 이 방종과 음란을 따라서 그들을 끌어들이고 있으니까 지금 베드로가 그들을 주의하여 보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경건에 힘쓰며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사는 것보다 음란과 쾌락을 쫓아 사는 것이 훨씬 더 끌리는 일이지 않습니까? 훨씬 더 끌리는 일이었기에 초신자들은 그런 유혹에 금방금방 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가 하면 이 베드로후서 3장에서는 사도 베드로가 이 마지막 날, 즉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를 이야기하는데 왜 갑자기 이 재림의 때를 이야기하냐? 아까 이야기했던 그 거짓 교사들이 그리스도가 어떻게 다시 오겠냐? 아직도 안 왔지 않냐? 재림은 거짓이라고 자꾸 성도들을 유혹하고 미혹하기 때문에 지금 이 재림이라는 이야기를 꺼내 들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노아 홍수 때에도 그랬지만 언제나 심판과 재림을 이야기하면 비웃는 사람들이 있다. 그게 바로 그 거짓 교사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분명히 그날은 온다고 베드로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오해하지 마라. 아직 예수님이 오지 않은 것은 3장 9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다. 모든 사람들이 회개하는 데 이르기를 원하기 때문에 아직 재림하시지 않고 오래 기다리시는 것이지 재림이 없는 게 아니다 라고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베드로는 오히려 3장 12절 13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너희는 바라보고 간절히 간절히 사모해라. 나는 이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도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여러분, 이 베드로후서를 정리해보면 거짓 교사들은 이 마지막 때라든지 이 재림이라는 것은 없으니까 그저 오늘 하루의 즐거움, 오늘 하루의 그 방종을 누리다 살아가라는 그런 노선이고, 반대로 베드로는 반드시 모든 것이 불에 태워질 심판이 있고 재림이 있으니까 예수님 바라보며 누가 주목해주지 않아도 그 경건한 삶, 진리를 따르는 삶에 힘쓰라는 사실이에요. 당장 오늘을 보면 즐거움을 위해 하루하루를 사는 그런 사람들을 볼 때 우리도 부럽지 않습니까? 그러나 베드로의 고백처럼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 사람, 이 땅에 잠시 잠깐의 부귀와 영화가 아니라 그 잠시 잠깐의 부귀 영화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을 바라보는 사람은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아갈 것이고 경건과 진리를 따라 살아갈 수 있다. 우리가 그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가 하면 요한 1서는요, 베드로후서와 마찬가지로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교회들에게 쓴 편지인데, 사도 요한의 편지인데요. 요한은 요한 1서 1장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성도가 가져야 될 자세 그리고 실천 사항에 대해서 말하는데, 성도는 빛 가운데 행하며 혹 죄를 범하였을 경우 그것을 자백하고 회개하는 삶을 사는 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도가 어떤 삶을 산다고요? 빛 가운데 행하는 삶을 사는데 죄 가운데 넘어지더라도 그것을 자백하고 회개하면서 사는 삶이다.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은 빛을 따라 사는 삶이지만 그것만큼 중요한 것이 또한 우리 안에 있는 죄를 자백하고 그리스도의 피로 사하심을 얻는 삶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의 특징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어떤 분들은 내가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아 죄사함을 받았으니까 이 회개에 대해서 조금 좀 무관심해지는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멀어진 하나님과 나의 관계, 여러분, 메마른 영적인 생명력, 그리고 끊어진 교제에 다시 은혜의 물줄기를 흘러오게 하는 것이 뭐냐 하면 회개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오해하지 않아야 하는 것은 우리가 의롭게 된 것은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가 받았기 때문이지 여전히 우리는 죄인이요 죄성을 가진 나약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회개가 날마다 계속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혹시 우리 중에 그간 양심에 거리낀 일을 하였던 것, 혹은 질투하며 시기함으로 남을 미워하였던 것, 사랑하지 못하고 상대방의 잘못만 들추어냈던 것, 혹은 정욕을 따라 살았던 것들 모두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시고 들추어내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회개할수록 우리는 더 정결해질 수 있고 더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 나 이제 돌이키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게 부끄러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저도 요즘 내가 영적으로 좀 힘이 많이 떨어졌다라고 느끼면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될 게 뭘까라는 것을 제가 먼저 살펴보거든요. 그것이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부디 오늘 하루도 회개를 통해 삶의 변화와 결단이 일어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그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진실한 관계와 교제가 회복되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세상의 많은 거짓된 진리와 그 거짓된 속삭임 속에 우리가 참 휘둘리고 영원한 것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리스도의 재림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저 오늘 하루의 즐거움, 또 오늘 하루의 방종, 또 오늘 하루의 쾌락을 따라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믿음이 약한 저희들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며 이제 우리의 눈에 영적인 영안을 활짝 열어주셔서 영원한 삶을 바라보면서 오늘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고민하며 살아가는 성숙한 신앙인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런가 하면 주님과 교제하는 사람은 빛을 따라 살아가지만 또한 회개하는 삶을 사는 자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날마다 회개가 계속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잘못된 것이 있다면 주님 성령 하나님의 조명하심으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어두움을 들추어내어 주시고 그것을 가지고 주님 앞에 눈물로 회개하며 삶을 돌이키기를 결단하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성숙한 그리스도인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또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말씀하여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고요. 또한 코로나19가 점점 더 확산세로 기울고 있는데 하나님, 이 코로나가 속히 잡히게 하여 주시고 종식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들 이 아침에 여러분들 각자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며 기도로 아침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